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아크릴 물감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어, 산수화를 전공을 했고 수묵을 했기 때문에 이런 아크릴 물감이나 유화 물감, 서양화 재료에 대해서는 음, 잘 모르기도 하고 관심도 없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아크릴 물감으로 그림을 이-, 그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크릴 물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음, 아크릴 물감은 여러모로, 어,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유화 물감에 비해서 가격이 싸다. 그리고 색감이 좋다. 그런 걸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제가 인터넷으로 이런 이렇게 물감을 사서, 음, 다이소에서 빈병을 사다가 이렇게 소분을 해뒀어요. 이런 물감, 이렇게 아크릴 물감, 이런 식으로, 어, 이게 되게 인터넷으로는 가격도 싸고 용량도 많았는데, 그래서 이제 이게 아크릴 물감이 공기에 노출되면 금방 굳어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병에 소분을 해서 쓰고 있는데, 이게 처음에는 잘 몰랐어요. 그냥 물감이면 다 그렇거니 했는데 이게 사용하다 보니까 마르고 나면, 어, 발색이라고 하죠. 색감이 달라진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역시, 어, 연습할 때, 그럴 때는 이렇게 용량도 많고 가격이 싼 걸 사용해도 되지만 작품으로 만들고자 하면, 어, 이런 걸 쓰면 안 되겠다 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지금 알파 거거든요. 알파 물감을 대용량을 샀습니다. 확실히 알파 물감이 마르고 나서도 선명하고 발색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 연습할 때는 이런 싼 거, 브랜드 없는 걸 써도 되지만 작품으로 제대로 남기고자 한다면 알파나 뭐 신한, 또 다른 종류의 이제 뭐 영국 거라든지 다른 물감을 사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아크릴 물감 사용하실 때 흰색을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거든요. 아크릴 물감은 이렇게 어, 붓을 씻을 때 이렇게 제가 물을 사용하고요. 나머지 농도 조절을 할 때는 이렇게 흰색 물감을 쓰는데, 흰색 물감은 이거는 너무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냥 브랜드 없는 걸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크릴 물감을 지금 사용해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요. 아크릴 물감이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일단 음, 색감이 좋고요. 이제 제가 수묵화를 하다 보니까 산수화는 이제 화선지에 스며드는 게 이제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먹도 스며들고 화선지에 먹도 스며들고 색깔도 뭐 이제 화선지에 스며들다 보니까 이제 선명하고 밝고 경쾌한 어떤 어, 색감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은은하다고 할까요? 수묵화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선명하고 밝은 색을 사용하는 데는 아크릴 물감이 참 매력적이고 좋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요즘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지금 아크릴 물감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요. 아크릴 물감은 이제 어 이렇게 황토 계열, 그리고 블루 계열, 이거는 노랑과 어, 보라를 담아 놓았고요. 이거는 그린 계열, 그리고 이거는 이제 붉은색 계열, 노랑 이렇게 통에 담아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크릴 물감은 어 제가 지금 그림을 그리면서 느끼는 거지만 이렇게 잠깐만요. 제가 종이를 가지고 와서 설명해 볼게요.
먼저 수묵화의 특징이라고 하면요. 수묵화는 이제 화선지가 어, 딱딱하게 된 종이가 아니라 얼금얼금하게 된 공기가 잘 통하는 종이기 때문에 이제 화선지에 그림을 색칠을 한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붉은색을 칠하고 초록을 위에 바르고 더 진한 초록을 바르는 이런 식으로 어, 수묵화라고 하면 이렇게 어떤 중첩이라고 하죠. 이렇게 중첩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첩되었을 때 어, 우리가 눈으로 보는 색감이 어, 묵은지 같은 김치로 뭐 치자면, 김치를 비유해서 들자면 좀 이제 중첩된 물감들에서 우러나오는 색을 더 은은하게 느낄 수 있달까? 뭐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서양화는 제가 해보니까 음, 이렇게 이래서 이렇게 병렬이라고 하죠. 이렇게 물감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어, 나열된 되어서 보이는 어떤 병렬된 느낌이랄까? 아무튼 제가 지금 어, 한국화 수묵화의 어, 특징과 어, 아크릴 서양화의 차이점을 들자면 이렇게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선지, 화선지는 어, 그 물감이 이렇게 겹쳐졌을 때 중첩이 되어지는 거고, 아, 아크릴화, 아크릴은 어떤 이런 병렬적 느낌의 그림이라고 어, 생각이 되네요. 물론 아크릴도 병렬을 했다가 위에 더 중첩을 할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수묵화 화선지에 그리는 물감과 아크릴 물감으로 그리는 그림은 병렬이라는 이런 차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오랫동안 화선지 그림을 그렸는데 음, 요즘 아크릴 물감으로 그림을 그리면서 아크릴도 참 훌륭한 재료다. 아주 선명하게 그림을 그릴 수 있고 자기가 원하는 색감을 어, 마음대로 낼 수 있으니까 참 괜찮은 재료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저는 지금 오늘 저녁에는 풍경화를 그리고 있는데 풍경화를 아크릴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좀 늦게까지 밤 열한 시까지 그림을 그리다 잘 생각입니다. 오늘은 아크릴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어, 저는 아크릴 물감에 대해서는 어, 초보자나 다름이 없어요. 저는 서양화 전공이 아니고 수묵화를 했기 때문에 아크릴은 초보자인데, 아무튼 제가 느끼는 아크릴화의 특징은 이런 것이다. 중첩이 아니라 병렬로 그리는 거구나 라는 걸 제가 요즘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크릴화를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 저의 영상이 조금 중첩과 병렬 이렇게 음, 개념을 좀 구분하셔서 어, 공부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음, 제가 영상을 또 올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